안녕하세요.
저는 말랑콩떡의 말랑콩떡, 본명은 손예원이고요.
저는 하늘TV의 하예, 명은 조아연이고요.
저는 말랑콩떡이랑 하엘TV랑 하엘TV의 찬우입니다.
와!
와! <laughs>
오늘은 역할극을 할 건데 아기새 역할극을 할 건데요. 거기서 상극이니 진짜 비상입니다.
네.
진짜 아니에요. 상극입니다.
네, 진짜
네. 자, 이제 한번
시작.
조금만 쉬어볼까? 갑자기 배가 아프네.
자, 그 다음에 그거.
갑자기 왜 아기가 <laughs> 나오려 하지? 어? 진짜 아기가 나왔네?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하지?
자, 멈춰.
라디오.
이걸 어떻게 해야 하지? 아, 그래, 엎혀주면 되겠어. 아, 그런데 이거 엎히긴 엎혔는데 어디다가 해야 되지?
그랬더니 갑자기 아기가 또 나오려고 했어. 그래서 여기다가 이거를
갑자기 왜 아기가 또 나오려고 하지? 갑자기 쌍둥이가 나와버렸잖냐!
엉야, 엉야.
어떡하지 이걸? 자, 그러면 이거 싸울 것 같으니까.
야, 위 레브르 끄라 해야지.
아, King never cry.
뚜, 두루두루두루.
아니, 의사도 없는데 갑자기 아기가 나와버렸네. 이걸 어떡하지? 아, 의사쌤한테 이럴까? 아니면 그냥 가만히 놔둘까? 아, 어쩔 줄 몰라. 그냥 나가야지. 얘들아, 너 여기 조금만 있어. 알겠지? 엄마는 조금만 기다리고 있을게.
야,
농장.
하지만 그녀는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었다.
우리 놀자. 뭐 저기들 그치?
<laughs>
내가 장난감 있어, 봐봐.
장난감 갖고 놀자.
어? 아니, 한 살인데 아직 장난감이 있다고?
우리 게임기 갖고 놀까? 게임.
아니, 이거 신생아실에서 발견해가지고 노는 거야. 이겨라, 이겨라, 이겨라.
우와!
신생아실에서 <laughs> 어떻게 했지?
이겨라, 어머야, 이겨라.
와! 대단하다. 난 오는 길에 이걸 발견했죠.
저건 파리채?
그 다음에 이게 유행이더라는데, 이거 내가 신생아실에서 하나 발견했죠.
잠깐만, 쟤 이빨 없는데 어떡하지? 잠깐만, 얘 말려야 돼, 말려야 돼! 야, 멈춰!
이거 먹자! <laughs>
난 자는 척을 했어. 냠냠, 냠냠.
멋지죠?
아, 먹었어, 안 돼!
<laughs>
이빨도 없는데 어떻게 먹었지? 아직 얘 한 살인데.
<laughs>
어? 커졌네. 그럼 이제 집에 데려가야겠지? 아, 뭐야! 아, 애기가 왜 이렇게 똥을 싸? 다시 누워. 다시 누워! King never cry!
고민형 놀고 있겠어요.
됐다.
웃으면 안 돼요. 라는
<laughs>
자, 이제 집에 데려가야지. 자, 얘들아, 집에 가자.
영상
어.
자, 여기는 딸이랑 아들이랑 같이 노는 놀이방. 그리고 2층에 내려가 보면 내 작업실이 있지요. 짜잔.
우리
여기에서 TV도 볼 수 있고 뭐 어쩌고저쩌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내가 둘째라는 걸 알았대.
어.
아니야, 엄마.
뭐야, 한 살인데 말을 한다고?
왜?
응? 우리 한 짤이에요?
어, 잠깐만, 너네 한 살이야.
나 이것도
야야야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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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laughs> 야, 뭐야 그거.
빨리 내려놔, 빨리 내려놔.
언니가 지금 우리 땅 때린다.
King never cry!
We love cry. 짠짜자짠.
엄마, 저 이거 오늘길에 이걸 딱.
어? 야! 야, 야, 야! 그러다가 청자는 구멍 나!
야, 꾸꾸. 짜짜꾸꾸꾸 깨끼끼. 대충 왜 총을 가져간다는 뜻.
자, 그러다가 혼나요.
그래서 난 결국 울었어.
이놈한다.
난 결국 울었어. 왜?
아이고, 딸 어떡해. 잠깐만. 딸이 좋아하는 수영장 갈까?
죄송합니다.
그러면 아들도 같이 가자.
네.
네.
수영복으로 갈아입어.
엄마, 이거 다 버릴게요.
어, 뭐라고? 아, 알겠어?
총 버려.
수영복으로 갈아입기.
자, 엄마의 작업실에서 갈아입는 중. 대충. 따다다다다다다.
난 여기에서
응, 아들이랑 딸이랑 왜 이렇게 안 오지?
갑자기
그냥 여기에서 조금만 쉬어야겠다.
헐, 나 얼굴 없앴어.
어떡해.
나도
잠깐만.
얼굴 다.
자, 아들이랑 딸 좀 기다릴게요. 자, 딸, 아들, 어디, 자, 갈아입었니?
엄마,
자, 엄마는 엄청 화려한 거 입었단다.
우와.
저는 그냥 아예 다 벗고 그냥 일반복으로 <laughs> 입었어요.
자, 여기 봐봐라. 여기 수영장이 있어.
와, 별 잡아야 별.
별.
엄마, 저는
오! 엄마가 너무 높게 점프했어.
우와, 우와.
오! 이야, 따따! 우와! <laughs> 아, 그런데 이거 진짜 뭐야?
우와.
아! 나 방금 뭐야?
<laughs>
으악! <laughs>
아, 뭐야.
자, 엄마 수영하는 것 좀 봐.
네.
야, 진짜!
내가
어때?
어디가? 어?
엄마, 저도 너무
야, 진짜! 어, 미안해.
따따따따 뚜뚜따.
어? 야!
뚜뚜뚜뚜뚜뚜따.
대충으로 신난다는 말.
대충 재밌다고.
<laughs>
대충 재밌다고. 웃는 중.
와, 진짜 이거 쩐다! 해석.
짱.
잠깐만. 아들은 이거 안 할 거니?
너무, 너무 추워요.
아, 추워. 그러면 엄마가, 아이, 잠깐만. 아이, 왜 이래! 엄마가 이거 내가 소통.
그랬더니 벌써 해설이 이건 안 돼. 잠깐만 타임. 야, 내가 얘기한
자, 이제 물놀이 그만합시다.
대충 춥다는
예.
자, 아이고.
대충 내.
우와!
빠졌네.
우와! 아빠, 나도 도와줄까?
야,
자, 집으로 갑시다. 어이, 딸 먼저 갔니?
네.
아이, 그래.
왜?
아이, 잠깐만. 아들? 아들?
아빠가
소통. 가자.
엄마, 눈이야, 눈이야?
여기, 여기.
아.
떨어짐. 자, 이제 목욕할까요?
네.
자, 엄마 따라오세요.
네.
잠깐만. 화장실이 어디지?
야, 잠깐만 타임. 야, 내가 내
자, 여기서 엄마가 씻겨줄게요. 누구 먼저 할까요?
야.
짜요.
그러면, 자, 둘 다 들어오세요.
내가 양말을. 예?
자, 문 어떻게 닫아?
문 못 닫는데.
아, 그리고 샤워.
엄마, 그러면 저 기다리고 있을게요.
알겠죠?
예.
자,
아니, 이거 상황극이야. 애기야. 아빠, 어?
다 씻었니? 다 씻었니?
아빠도 나 놀리지 마. 아빠도 나 놀리지 마.
다 씻었니, 딸?
아빠,
자, 다음 현우.
어디가?
예.
하준이. 자, 일로 와.
예.
너무 난 발이 안 닿아서 매달렸어, 이렇게.
자, 샤워.
다 됐다. 뿌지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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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지직.
잘한다. 오케이.
현우 샤워 중.
자, 다 했니?
네.
자, 그러면 첫째 딸처럼 여기에서 손 씻고 막 응가 싸고 그래.
그냥 그동안에 나는 놀이방에 가야지.
그중 먼저 첫째 딸 놀이방으로 간다.
아, 나, 응가, 응가, 아, 다, 따,
자, 그러면 하준이 어딨어?
저 여기요.
자, 그러면 3층으로 와서 놀이 시간을 가질게요.
예. 예. 우와.
아니, 그쪽은 화장실이야. 가면 안 돼.
놀이방.
자, 운영이나 해볼까?
왜, 무슨 소리야? 네, 이걸로 놀아야지.
어?
아, 운영 다 했자.
한 살인데 운동을 한다고. 그것도 아령을?
아, 분유. 엄마, 저 분유 먹으실래요.
어, 그래?
이거 뭐지?
그러면 1층으로.
우와, 이거 신기한 거다.
어?
아니,
자, 그러면 이거 둘째. 자, 모두 다 따라오세요. 이제 점심 먹을 시간이에요.
아, 뭐야, 이거.
잠깐만.
뭐야, 이거? 분유네?
아, 분유.
나도.
자, 엄마가 내려와가지고,
네.
밥 좀 할게요.
네.
자, 놀고 있어.
아, 야, 내 방구냐 먹어라.
<laughs>
에이.
재밌죠?
오, 맛있다. 냠냠냠.
요리를 해야지.
야, 분유가 엄청 많아. 우리는 분유를 엄청 많이 쏟았어. 분유! 냠냠냠냠.
먼저 계란 후라이랑
분유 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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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쏟아.
우리 딸은 계란 후라이.
우리 벌써 분유 다 먹었다? 야, 이거 먹자, 이것들. 바닥에 쓰러진 것들 먹자.
자,
아무.
국도 하고
이것도 여기다 놓고, 이것도 빼빼빼빼빼빼빼.
잠깐만.
야, 냠냠냠냠.
고등학교 이거 하면 끝.
그래, 화장실에도 내가 분유를 찾아줄 거야.
자, 아들, 딸, 이제 내려오세요. 밥 다 됐습니다.
예.
아재.
윤야 빨리 와.
나 문이 잠겼어. <laughs> 살았다.
자, 엄마가 아직 밥을 안 했거든.
가자.
그 중요한 밥을 할게요.
아, 뭐야. 그럼 TV 봐야지. TV.
밥, 딸밥,
야, 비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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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들밥. 자, 아들은 이쪽에 앉을 거니까. 그렇지.
우와.
건축 게임이자. 우와, 싸움 진짜 잘한다.
자, 소세지도 놓고.
오, 야, 이거 진짜 싸움 잘하는데? 아, 야, 꾹꾹꾹꾹. 야! 이건 뭐지? 우와.
자, 아들, 딸 이제 내려오세요.
완전
내려오세요.
아, 저 있는데요?
자, 이제 내려오세요, 아들, 딸.
네.
아, 어디. 맛 좀 봐볼까?
엄마.
와, 먹고 있구나.
냠냠짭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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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짭짭 다 먹었다.
밥.
고등어구이.
냠냠, 냠냠.
잘했죠?
잘 먹었다. 트름까지 해버림. 빨리, 빨리 놀. <laughs>
자, 이제 잘 시간이에요. 아쉽지만 놀 시간은 다음에 놀아요.
네, 그래.
오, 뭐야, 뭐야. 이거 무슨 분유 천국이야, 뭐야.
아, 저 화장실 좀요. 으아.
알겠어. 엄마가 같이 가줄까?
네.
잠깐만, 분유 좀 치우게.
네, 화장실로 오세요. 저 혼자 가면 무서워요.
알겠어. 기다려.
전혀 타고
아, 분유를 대체 몇 개나 놓은 거야?
한 100개? 아니.
100개?
<laughs> 화장실 좀 와봐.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기들아, 이렇게 하면 안 된단다. 알겠지? 성인 돼서도 그렇게 하면 안 돼.
네.
<laughs>
아, 맛있죠. 엄마 맛있어요.
아니, 먹는 거 아니고 치우는 거야, 이거.
<laughs>
<laughs>
저희 책 읽었어요.
알겠어, 이거 치우고.
잘 읽었어요.
자, 몇 살이니?
저희요? 두 짜리예요.
됐죠? 알겠죠?
그리고 하준이는 한 짜리요.
엄마가
네.
아, 둘째 아들이니까. 아니, 잠깐만. 그런데 왜 이렇게 말을 잘해?
많이 할 줄 알면 저 한일 알아 배워.
뭐야, 침대는 이것도. 자, 옛날 옛날에 어떤 아들이 살았는데 그렇게 끝나게 됐어요.
냠냠.
엄마, 나 청소할래.
오, 야야야, 안 돼, 돼, 돼!
냠냠.
그러다가 더 어질러져.
냠냠.
냥냥 쿨쿨.
이제 육퇴다, 육퇴!
누냐?
근데 벌써 아침이 됐어? 거꾸리!
뭐야, 벌써 아침이요?
누냐! 일어나! 엄마, 일찍 일어났네?
맞아, 맞아.
우와, 근데 엄마 아직도 왜 수영복이야?
어, 그러게?
그래? 잠깐만, 갈아입을게. 야! 자, 쌍둥이 어딨냐요?
여기 있어요.
아, 거기 있어요?
여기. 응.
자, 그러면 화장실로 갑시다.
네.
자, 먼저 치카치카부터 해야겠죠. 아니, 잠깐만. 생각해보니 이빨이 없네.
<laughs> 아, 나는 이빨 있잖아.
아, 그러게. 하준이는 아직 이빨이 없으니까 양치를 안 하고 샤워를 먼저 할게요.
네. 야.
따라오세요.
치약이.
아, 이쪽이에요.
치약.
자, 샤워 시작!
잠깐만 기다려. 치약이 없어.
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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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시작.
아이고, 잘한다.
어짜, 끝났다.
끝났어요?
좀 더 까고.
다 했어요?
아, 예, 다 했어요.
그러면 샤워실로 오세요.
네.
아이고, 내가 아니구나.
깨끗하고 해야지. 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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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또, 찐또, 야, 끝났, 아, 끝났다.
놀이방으로 오세요.
우와, 놀이방.
응? 응.
우와.
뭐야?
냠냠, 냠냠, 냠냠.
자, 아기들아, 이렇게 하면 안 된다 했지?
누가,
몇 개나 넣은 거야, 이거?
아, 진짜. 아.
아, 옥상도 해볼까? 냠냠냠, 찌찌찌찌찌, 옥상도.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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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깨깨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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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깨깨. 아, 이거 뭐지? 망원경인가? 우와!
저기 좋아져, 수영장.
수영장을 봐볼까?
이거 뭐야?
나 갑자기 이상한 곳으로 가졌어.
자, 이렇게 베란다는 다 치워. 아, 여기 한 개 있네. 베란다는 다 치웠고, 자, 뭐요?
뭐야?
아니,
방구다!
방구 꼈니?
층에도 채우자.
방구냐?
아니다, 수영장에도 채우자.
끌깍끌깍. 그래, 가자!
수영장은 안 돼!
가자!
행동.
아주 엄청.
어제? 어떻게 생겼어?
<laughs> 왜 점점점 어쩌지고 있지? 뭐지?
이렇게? 이렇게?
아니, 잠깐만. 어, 엄마, 우리 어린이집 언제 가?
너네들은 아직 한 살이라서 못 간단다.
응, 너네는 2살인데 왜 안 가?
그러면 3살 돼서 가야 돼.
아, 엄마, 근데 여기 수영장에 분유가 엄청 많네?
아니, 잠깐만, 그렇게 하면 안 돼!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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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야! 분유 천국! 분유 맛있네, 근데.
그만해! 공중에 있는 것도 잡았네.
냠냠냠냠. 아우, 맛있죠?
자, 얘들아, 이제 그만 낳고 자러 갈까요?
네. 에이, 빨리 자야지. 분유 천국 만들게.
어우.
근데 우리는 놀이방에서 분유 천국을 만들고 싶어서 바로 일찍 자서 6시에 깨서 우리 분유 천국을 만들려 했어.
<laughs>
야!
아이고, 이걸 언제 치워다.
네.
빨리 자자, 빨리 자자.
그래서 벌써 우리는 6시에 깼어? 야!
아, 빨리 분유천국, 분유천국.
분유 천국.
분유천국.
분유 천국.
가볼까?
잘했죠, 잘했죠.
냥냥냥. 아! 이건 또 뭐야?
아, 오빠가 다 치우고 있어.
여기서 나네. 아우, 진짜. 뭐야. 왜 이렇게 생기는 것 같지?
아니야, 아니야.
이거 분유 지옥 아니야, 이거.
아, 웃겨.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알겠죠? 그냥 자세요.
냥냥 코코를 자는 중.
자야겠습니다. 차라리. 아,
차라리 자세요.
보니 참 보류하기 너무 싫어.
자, 그만하세요.
네.
냥냥 카카 냥냥.
엄마, 만약에 보류하는 거 걸리면 이렇게 할 거예요. 잠깐만요.
어떻게 하길래?
잠깐만요. 이렇게 할 거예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런 거는, 아직 하는 거 아니에요. 아직 고등학생 돼야 해야 돼요.
어.
이게 바로 우당탕탕 육아 시간.
완전 우당탕탕인데?
우당, 우당탕탕탕탕탕탕탕.
우당탕탕탕탕탕. 우당탕탕탕탕탕탕. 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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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